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집에서 쉽고 편하게 다양한 음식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 하나만 있으면 감자튀김부터 육류 요리까지 다양한 요리가 가능해서 정말 좋은데요. 오늘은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에어프라이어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식품 건조기와 오븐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에어프라이어 제품부터 일 인 가구를 위한 삼만 원대 제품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일 위는 오븐과 식품 건조기 기능까지 모두 담은 오쿠멀티 에어프라이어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재원전자 버디쿡 에어프라이어. 자취하시는 분이나 일 인 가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삼만 원대 에어프라이기 제품입니다. 손쉽게 다이얼을 돌리는 방식이며 삼 점 구 리터 용량으로 닭요리나 육류 요리도 편하게 가능하죠. 빠른 예열이 가능한 스테인리스를 사용하여 효율성을 높였으며 강력한 모터를 사용하였지만 소음이 적은 저소음 설계로 일 인 가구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재원전자 버디쿡 에어프라이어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삼천 개가 넘어가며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사 한경희 생활과학 올스텐 안심 에어프라이어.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된 한경희 생활과학 제품입니다. 내부 상판까지 리얼 올스텐을 보여주고 이중창 강화유리 도어 그리고 조리도구도 올스텐으로 모두 바뀌었죠. 연마제가 제거된 상태로 보내주기 때문에 번거롭고 힘든 연마제 제거를 따로 안 하셔도 되고 다양한 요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한경희 생활과학 올스텐 안심 에어프라이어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홈플래닛 디지털 에어프라이어. 쾌속 공기순환 시스템으로 식재료 깊숙이 빠르고 고르게 열을 전달해주는 제품입니다. 칠 리터 대용량을 보여주기에 생닭 세 마리도 충분히 들어가며 논스틱 코팅으로 음식이 잘 눌러붙지 않고 세척이 간편하죠. 총 여덟 가지 자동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어서 원하는 음식을 누르기만 하면 끝! 조리 완료 알림벨도 있어서 따로 시간 체크를 안 해줘도 되는 홈플래닛 디지털 에어프라이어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트루리빙 퀸앤쿡 에어프라이어. 내부 투명창이 있어서 요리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 제품입니다. 삼백육십 도로 순환되는 열기는 기본, 다이얼로 간단한 조작이 가능하고 분리형으로 세척 보관이 용이한 게 장점입니다. 저소음 모드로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트루리빙 퀸앤쿡 에어프라이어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원 오쿠 로티세리 멀티 에어프라이어. 집에 오븐이나 식품 건조기가 없는 분들이라면 오븐과 에어프라이어 그리고 식품 건조기 기능을 모두 갖춘 멀티 에어프라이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중 열선과 고속열풍을 일으키는 팬이 강력하게 열을 전달해주며 받침대에 팬이 장착되어 있어서 내부에서 발생하는 고온을 빠르게 분산시켜주죠. 건조할 때 사용하기 좋은 촘촘한 스팀 선반과 스테이크나 제과 제빵에 필요한 그릴판은 기본, 로티세리 전용 꼬치를 이용하여 통닭구이도 가능한 오쿠 로티세리 멀티 에어프라이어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대도 십만 원대로 가성비 있는 가격을 보여주고 정말 다양한 기능을 자랑하기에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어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에어프라이어 추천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즐거운 요리 즐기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에어프라이어 관련 제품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알찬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